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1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신명기 11장 18절에서 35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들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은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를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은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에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니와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계속해서 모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에 대한 독려의 메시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나의 이 말을 듣고 라고 하는 이 말이라고 하는 부분은 특별히 우리 어제 묵상했던 부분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할 것이고 그 사랑은 순종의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특별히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너는 네 힘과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향하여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에 대한 그 모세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너의 마음과 뜻에 두고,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 뜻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죠. 생각하고 또 그것을 열망하고 갈망하고 또 그곳에 뜻을 세우고 그것을 실천해내는 부분입니다. 이것을 이제 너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지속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 손목에 매어 놓고 미간 이마에 붙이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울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너희 문설주 밖과 밖에 문에 기록하라. 이렇게 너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라라는 뜻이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한 땅에서 너희들이 이제 영원히 영원히 또 오래 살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이 모든 명령을 너희가 잘 지켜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우리가 이제 계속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순종의 형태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아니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표현이다라고 동일시하고 있죠. 예수님도 너희가 내 말에 거하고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 속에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똑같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부분과도 맥락이 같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부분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 우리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고 또 그의 말씀을 이제 지킨다는 게 행한다는 것이니까 행하고 그 모든 것이 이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과 연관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오셔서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것 이전에 그분이 우리에게 뭘 해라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행하는 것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한다라는 것의 표현, 믿음이 표현되어지는 것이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오늘 모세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과 저주를 앞에 두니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고 우상 숭배를 하면 하나님 명령을 듣지 않고 알지 못하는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너희들 이렇게 예식이나 의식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세겜이라는 곳입니다. 세겜이 이제 가나안 땅의 중심에 있는 지역인데 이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한쪽에서는 축복을 한쪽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를 읽어가게 되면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행하는 삶으로 복을 받는 삶을 선택하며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충성한다면 가나안의 모든 민족을 쫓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것이며 그들이 밟는 영토를 차지할 수 있도록 모든 방해꾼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순종할 때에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하신다는 말씀은 말씀의 백성이 하나님의 땅에 살며 그 땅을 가꾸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과 그 사회를 통해 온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을 간절히 찾으시며 다시 그를 말씀이 없는 곳으로 보내십니다. 내가 말씀의 사람으로 보내진 곳은 어디이며 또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고 그것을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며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는 명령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 말씀의 가르침을 따르라는 의미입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받지 않아도 되는 순간은 없습니다. 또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되 집에서나 길에서나 누워서나 일어나서나 가르치라는 명령은 귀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순간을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면 당연히 모든 순간에 가르칠 말씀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순간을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모든 순간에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모든 마음을 말씀에 쏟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지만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다시 한번 복과 저주를 선포함으로 이 갈림길과 그에 따라 달라지는 운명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매 순간 순종과 불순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불순종의 길은 쉽고 화려해 보이고 순종의 길은 좁고 험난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 길의 끝을 기억해야 하고 끝을 아는 지식으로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순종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갈림길에 서 있다면 더는 주저하지 맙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위해 기도합니다. 순간순간이 순종과 불순종의 갈림길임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내고 경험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는 삶을 고민합니다. 말씀이 자리를 잡고 그 말씀의 단맛과 즐거움이 내 마음과 내 삶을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의 영께서 내 마음속에 역사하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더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열정과 힘을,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붙들려 사는 하루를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